둘러봐도 보이지 않고 막혀버린 삶의 현실들, 가슴 속에 시린 눈물과 두려움에 지쳐버린 내 삶, 아픔 속에 서 있는 내게 안타까워 손 내미시네. 눈을 뜨니 주님 계시네. 나를 안고 그의 길로 날 인도하시네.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내리라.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세 명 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삼백 명을 죽이고 그 세 명 가운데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 명 가운데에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 올 때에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베틀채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의 아우 아사헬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롤 사람 삼훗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십브개와 아호아 사람 일래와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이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스 시냇가에 사는 후래와 아르밧 사람 아비엘과 바하룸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사갈의 아들 아히암과 울의 아들 엘리발과 므게랏 사람 헤벨과 블론 사람 아히야와 갈멜 사람 헤스로와 에스배의 아들 나아래와 나단의 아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밉할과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 잡은 자 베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야와 알래의 아들 사밧과 르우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곧 르우벤 자손의 우두머리 아디나와 그 추종자 삼십 명과 마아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 사람 요사밧과 아스드랏 사람 웃시야와 아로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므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의 아우 디스 사람 요하와 마하위 사람 엘리엘과 엘라암의 아들 여리배와 요사위야와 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벳과 므소바 사람 야시엘이더라.
영화가 끝나면 수많은 이름이 엔딩 크레딧에 오르지만 대부분 주연과 감독 외에는 그 이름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대부분 영화가 끝나면 그 자리에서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역대기에 열거되는 이름들을 보면 지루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 이름들은 발음하기도 어렵고 읽다가 더듬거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 통독하는 분들은 레위기에서 내 위기, 일 차 위기를 맞이하고 또 이 차적으로는 역대기 족보에서 위기를 맞이한다고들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이 이름들이 들어가 있지 않은 성경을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에 그 이름들이 기록되어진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록된 목적 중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이 기록 역사를 통해 바벨론 포로에서 고국 땅에 돌아온 유대인들이 성전은 무너지고 토지도 황폐해졌고 성벽도 무너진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그들의 정체성이 흔들리는 그러한 상황 속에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정체성의 확립과 또한 하나님 나라 위에 헌신한 자들을 결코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은 특별히 아비새와 브나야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합니다. 이십 절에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첫 번째 세 용사인 아소브암, 엘르아살, 삼마에는 못 미쳤지만 삼백 명을 창으로 죽이는 놀라운 용맹을 보이며 다윗에게 인정받은 용사였습니다.
아비새는 사울이 진영에서 누워 자고 있을 때 단칼에 죽이겠다고 제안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를 내가 해할 수 없다며 그를 말렸습니다. 또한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하며 돌을 던질 때에도 아비새는 그를 죽이자고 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시므이를 용서했고 아비새는 다시금 다윗 왕의 뜻을 존중하며 따랐습니다. 그의 삶을 돌아보면 왕의 뜻에, 다윗의 뜻에 복종하는 충성을 잘 보여줍니다. 이십이 절의 브나야는 갑스엘 출신의 용감한 사람으로 소개됩니다. 그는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다고 되어 있는데 아리엘은 사자라는 뜻이 있어 보통 영웅이나 사자처럼 용맹하고 힘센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자 같은 모압인 둘을 죽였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그는 눈이 내리는 날씨에 시야가 제한되고 땅이 미끄러워 싸우기 불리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그 위험한 조건에서 직접 사자가 있는 함정에 뛰어들어서 맨손으로 사자를 죽였습니다. 또 한 번은 키가 이 점 삼 미터인 애굽 사람과 싸울 때에 그의 손에서 베틀채 같은 창을 빼앗아 그를 죽였습니다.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장면을 떠올리듯이 그가 그렇게 그 싸움에서 승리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그가 사용한 것은 막대기입니다. 이 역시도 훌륭한 일을 했지만 그 역시 첫째 세 용사에는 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삼십 명 중 가장 뛰어난 자로 기록됩니다. 후에는 솔로몬의 경호대장이 되었고 요압이 반역하자 그를 처단하며 신실한 통치의 도구로 쓰임받습니다. 이처럼 이름이 기록된 용사들의 삶은 단순한 전쟁의 영웅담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한 믿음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 이름들을 성경에 기록하셨을까요? 바로 이어지는 본문 이십육 절부터 이들의 행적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들의 출신지와 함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름들 중에는 암몬 사람 셀렉과 헷 사람 우리아와 모압 사람 이드마와 같이 이방 출신 용사들도 그 이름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다윗 왕국이 특정한 출신이나 혈연, 또한 지리적 배경에 제한되지 않는 하나된 공동체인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방 출신 용사들도 믿음과 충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에 동참하였습니다. 첫 번째 세 용사이든 두 번째 세 용사이든 자신의 이름이 길게 기록되어든 기록되지 않든 자신이 한 일을 누군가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다윗의 나라를 위해 충성을 다한 것입니다.
다윗과 함께한 공동체의 특징은 다윗의 용사들 중 누구도 자기 중심적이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러한 질문을 던져봅니다. 나는 내 이름을 위해 살고 있는가? 아니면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이 모습은 공동체를 바라보는 다윗의 리더십에서도 나타납니다. 그는 자신을 둘러싼 용사들을 단지 도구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존중히 대했습니다. 다윗을 위해 목숨을 걸고 적진을 돌파해서 베들레헴 우물물을 길러가지고 왔는데 다윗은 그 세 용사의 목숨값으로 자기의 유익을 취할 수 없다며 물을 하나님께 전제로 부어드렸습니다. 그는 용사들을 자기의 욕망의 실현 도구로 보지 않았고 그 어떤 사람의 생명도 하찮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함께 일하는 동역자로 바라보았고 나의 명예와 이익을 위해 이용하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아마 그래서 그랬는지 다윗은 정말 사랑받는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 곁에는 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역대상 십이 장 사십 절 말씀에 그러한 공동체 안에 기쁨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사울의 권력 아래서 억지로 묶인 연합에서는 맛보지 못한 기쁨을 누리는 공동체였습니다. 오늘날 교회 공동체 또한 신앙의 수준, 출신, 사회적 배경, 문화적 차이를 넘어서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서 이러한 기쁨을 누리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오늘날의 교회는 다윗의 공동체처럼 하나된 모습보다는 갈등과 분열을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러한 연약함 속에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다윗의 공동체 안에 어떻게 이러한 기쁨이 있었을까요? 이러한 회복이 있었을까요? 사울은 여호와께 묻지 않았고 하나님을 찾는 대신에 신접한 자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늘 하나님께 물었고 평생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힘썼기 때문에 그 나라가 강성해진 것입니다. 역대상 십일 장 구 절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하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왕조가 영원할 것이라는 자신이 하신 약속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경 속 이름 하나하나에 담긴 의미는 때로는 우리에게 멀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일터, 가정, 공동체 안에서 아무도 모르게 헌신할 때가 많기에 이 기록은 바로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것에 큰 위로가 됩니다. 실제로 성경에 이름이 언급되지 않은 신실한 사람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기억하십니다. 십자가상의 강도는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해달라고 했습니다. 성경에는 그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강도가 어떤 선한 일도 하지 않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강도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이루었기 때문에 기억되는 존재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이름이 기록된 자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어떤 업적이나 자격이 아니라 철저히 그분의 은혜입니다. 연약한 우리는 이 땅에서 온 천하에 나의 이름이 기록되기를 원하지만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 말씀에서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이름을 하늘에 기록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린 자신의 몸 위에 우리와 같은 죄인들의 죄를 두셔야만 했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은 다윗을 위해 목숨을 바쳐 충성했지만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목숨 바쳐 하나님께 충성하신 분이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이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를 기록할 때, 이 은혜를 깨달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자신의 이름을 세상에 남기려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세상의 가치와 판단에 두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에 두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시는 그분께 우리의 정체성을 두게 됩니다. 예수님은 무화과나무에 올라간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름을 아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이름을 아십니다. 언젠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서는 날 하나님의 하늘 크레딧 롤에 새겨진 우리의 이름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 안에 사는 자로서 오늘도 신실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정체성을 세상의 가치와 판단에 두지 않고 오직 주님 안에서 정체성을 찾게 하소서. 드러나지 않는 자리에서도 충성하며 하나님께 기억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 앞에 서는 날 하늘 크레딧 롤에 새겨진 영광스러운 이름을 보게 하소서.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리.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리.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